인사에 앞서 최근 무안공항에서 발생한 비극적인 사고로 인해 희생된 분들의 명복을 빌며 큰 슬픔과 고통을 겪고 계신 유가족 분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존경하는 내외빈 여러분과 경제인 여러분, 희망찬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지역 경제 발전의 의지를 다지는 경제계 신년 인사회에 귀한 시간을 내어 참석해 주신 홍준표 시장님을 비롯한 기관단체장님과 대학 총장님, 언론사 대표님들께 <clears throat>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특히 지난 한 해 지역 현황과 예산 확보에 앞장서 주시고 지금 바쁜 일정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이인선 국회의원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상공회의소 고문님과 회장단 여러분, 상공의원님, 경제단체 대표님, 어려운 여건에도 지역 경제 발전에 중추적인 역할을 해주고 계신 회원 기업 대표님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지역 경제인들이 한자리에 모인 뜻깊은 자리에서 대구 산업대상 수상의 영광을 안으신 이창원 거림테크 대표님, 박해대 미래테크 대표님, 조만현 동우씨엠 회장님, 권순식 에스타 영원 대표이사님께도 진심을 담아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해 우리 경제는 대내외 불확실성이 어느 때보다 고조되면서 쉽지 않은 한 해를 보냈습니다. 올해도 세계 곳곳의 지정학적 리스크, 트럼프 정부 출범에 따른 정책 기조 변화, 금융 및 외환시장 불안과 대외 교역 조건 악화 등 기업들의 경영 환경이 개선될 여지가 불투명하고 내수 침체와 투자 위축으로 경제 활력 또한 좀처럼 회복되기가 어려울 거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우리 대구는 여러 어려움 속에서도 행정통합과 신공항 건설 등 현안 사업들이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 대 신산업 직접 집중 육성을 통해 고부가치 산업 구조를 빠르게 전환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대내외 여건과 치열한 글로벌 경쟁에 직면해 있지만 위기 속에서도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낸 선대 상공인들의 정신을 이어받아 지금의 어려움을 반드시 극복해 나갈 것으로 믿습니다. 존경하는 내외빈 여러분과 경제인 여러분, 우리는 항상 위기에 있어서 희망을 꿈꾸며 불굴의 의지와 열정으로 성취하는 역사를 이루어 왔고 그 중심에는 우리 기업인들이 항상 있었습니다. 바로 여기 계신 우리 기업인들께서 지역과 국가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주인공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다시 한번 뜻을 모은다면 어떤 위기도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으리라고 확신합니다. 기업 지원 기관장님, 대학 총장님, 언론사 대표님들께서도 우리 기업인들이 힘을 낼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서도 올 한 해 우리 지역이 빛나는 성장을 통해 지역인 모두가 웃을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을사년을 상징하는 푸른 뱀은 지혜와 강인함, 강인함을 나타내는 동물이라고 합니다. 그 의미처럼 날카로운 통찰력과 유연한 대처로 모든 어려움을 슬기롭게 극복하고 마침내 그 노력과 인내가 결실을 맺어 풍요롭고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참사에 대해서 깊은 애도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떻게 보면 후진국형 그런 참사로 보였습니다. 제가 이 년 반 전에 대구시장으로서 업무를 시작했을 때 우리 대구가 한때는 한반도의 삼 대 도시였습니다. 서울, 평양, 대구였습니다. 그런 대구가 지금 남한의 사 대 도시로 전락을 했습니다. 지금 도시 순위를 보면 서울, 부산, 인천, 대구죠. 거기에다가 이대로 가면 대전에도 밀리는 그런 도시로 전락을 합니다. 그래서 대구 굴기를 내세우고 쇠락한 대구를 다시 한번 이렇게 세워보자. 대구시 전공무원들이 힘을 합쳐서 이 년 반 동안 대구 굴기를 외쳤습니다. 그 결과 대구 미래 백 년, 대구 경북 미래 백 년을 담보할 티케이 신공항 사업이 일 차 개정안이 통과되면서 이젠 제도적으로 공영개발을 할 수 있게 준비를 마쳤습니다. 곧 국토부에서 고시가 있을 것이고 국방부에서 고시가 있을 겁니다. 달빛철도도 추진을 한 것은 대구공항 때문입니다. 대구공항으로 인해서 많은 기업들이 미래를 보고 대구로 오고 있습니다. 대구를 오 대 신산업 도시로 만들겠다고 선언한 지 이 년 육 개월 만에 경남각지에서 수도권에서 대구로 내려온 기업이 첨단 기업만 사십다섯 개입니다.
그분들의 투자 총액을 합치면 지난 십 년간 대구에 투자한 총액의 두 배를 훨씬 넘겼습니다. 대구 결기의 굴기의 밑자락은 이젠 틀은 완성이 되었다. 이제는 내용물을 차곡차곡 채우는 그런 절차만 남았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물 문제도 삼십 년간 끌어오던 물 문제도 착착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대구의 모든 현안도 흔들리지 않고 추진할 수 있게 시스템을 작년 말로 완비를 했습니다. 나라가 혼란스럽지만은 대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 년만 하면 대구 백 년의 밑바탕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게 이 년 반 전입니다. 그런데 지난 연말로 대구 굴기의 밑그림은 다 그렸고 거기에다가 시스템도 다 갖췄습니다. 이제는 관계되는 공무원들이 실무적으로 처리하는 그런 일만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나라 혼란을 겪은 게 이번만은 아니죠. 수없는 혼란을 겪었죠. 육이오 전란을 비롯해서 대한민국 건국 이래에 우리가 팔십여 년 동안 얼마나 많은 나라의 혼란을 겪었습니까? 그때마다 다시 일어선 것은 대한민국 국민들의 힘입니다. 이번도 예외가 될 수 없을 겁니다.
벚꽃이 피면 나라가 안정될 겁니다. 장미가 피면 나라가 안정될 겁니다. 우리 대구 시민들은 흔들릴 필요도 없고 흔들려서도 안 됩니다. 모두 힘을 합쳐서 나라가 정상화되기를 기도하십시다. 새해에 우리 경제인들이 이렇게 모여서 나라를 걱정해 주는, 또 대구를 걱정해 주는 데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새해에는 기업에게 자유를 주고 서민들에게 기회를 주는 그런 좋은 세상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무안공항 여객기 참사의 희생자분들께 명복을 빕니다. 오늘 대구 발전을 위해 애써주고 계시는 지역 리더, 경제계 대표분들이 함께한 가운데 열린 이천이십오 년 대구상의 경제계 신년인사회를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기업과 지역사회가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애써오신 대구상공회의소 박윤경 회장님과 직전 이재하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귀한 발걸음 해주신 홍준표 시장님과 강은희 교육감님, 그리고 이인선 위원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지역 리더분들과 합계, 어, 언론계, 기관 단체장님 모두에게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지난 한 해 불안정한 경제 환경 속에서도 꿋꿋이 지역 경제를 지켜주신 모든 기업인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오늘 영예로운 대구 산업대상 수상기업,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대구를 빛낸 기업 임직원 여러분, 아낌없는 박수와 축하의 인사를 전합니다. 함께하면 위기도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의지를 모으면 더 크게 도약할 수 있습니다. 대구의 경제가 위기에 흔들리지 않고 견고한 기반 위에 성장, 발전해 갈 수 있도록 우리 시의회는 현장의 이 이야기를 귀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경북 행정통합과 신공항 사업의 추진이 지역 기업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고 대구 경북 상생 경제 생태계가 건강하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우리 시의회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경제인 여러분, 그리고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드리며 올 한 해 뜻하신 바 모두 이루어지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대구 경제계 여러분, 그리고 자리를 빛내주신 홍준표 시장님과 이만규 회장님, 네, 정말 어제도 바쁘셨던 이인선 국회의원님, 그리고 대학 총장님, 구청장님, 어, 언론계 대표님 여러분과 경제기관단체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구광역시 교육감 강은희입니다. 먼저 무안국제공항 항공기 사고로 유명을 달리하신 모든 분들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 여러분께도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아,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를 맞았습니다. 푸른색은 생명력과 성장을 상징하며 뱀은 탈피를 통해 새로운 모습으로 태어나는 동물로 재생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지난해 어려웠던 일, 슬펐던 일, 속상했던 일들이 모두 치유가 되고 다시 희망으로 시작하는 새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경제계 힘찬 출발을 하는 자리에서 파워풀 대구를 이끌어 가시는 박윤경 상, 대구 상공회의소 회장님 여러분과 여러 겨-, 주요 경제단체, 경제계 기관장 여러분께 올해의 시작을 함께 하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아울러 수상하신 경제인 여러분께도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올 한 해 국내 정치의 실패가 초래한 경제 위기, 자국 우선주의를 부르짖는 미 트럼프 정부의 출범으로 야기되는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으로 우리나라 경제 상황은 어느 때보다 어려워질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실질 경제 성장률이 정부 전망이 일 점 팔 퍼센트로 예측되고 저성장의 늪에 빠질 것으로 전문가들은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대구 경제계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혁신을 선도하며 지역과 국가의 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해 오셨습니다. 국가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우리 경제인들은 불굴의 의지와 열정으로 대한민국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셨습니다.
연초부터 우리는 또 하나의 위기 앞에 서 있습니다. 항상 그렇게 해오셨듯이 대구 경제를 이끌어 가시는 여러분께서 국가와 지역사회를 위하여 중요한 역할을 잘 감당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늘 앞선 대구 교육의 힘을 바탕으로 저는 전국 시도교육감협의회를 잘 리더해 대한민국 교육을 혁신하는 데 앞장서 나가겠습니다. 대구에서 시작한 국제 바칼로레아 아이비 프로그램은 대구뿐만 아니라 전국의 교육을 세계적 수준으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할 실질적인 역량을 갖춘 학생들을 배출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기업과 연계한 맞춤형 산학협력 프로그램을 확대해 대구 경제계가 필요로 하는 핵심 인재를 길러내는 데도 온 힘을 기울이겠습니다. 올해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저희 교육청도 내년도 예산분까지도 좀 확대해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 대구는 이미 교육 혁신과 경제 발전의 중심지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이는 교육계와 경제계가 긴밀히 협력하며 상생해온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함께 세계 속에 우뚝 설 수 있는 대구의 미래를 설계하며 우리 지역의 밝은 미래를 열어나가기를 기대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는 여러분 기업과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제가 무안공항 현장을 갔다가 마침 오늘 이런 그 신년회가 있어서 잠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아, 모든 행사가 취소됐지만 그래도 큰 집안의 어른이신 우리 경제계, 학계 모든 분들이 그래도 신년회는 하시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을사년에 큰 꿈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특히나 우리 대구 굴기에 큰 그림을 그리고 계시는 홍준표 시장님, 이만기 의장님 뜻을 잘 받들어서 국회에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국 교육을 그야말로 이끌고 있는 우리 강은희 교육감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이 제가 제일 존경하는 박윤경 회장님 잠깐 제가 신년 인사를 드린다는 게 이렇게 오다 보니까 다들 뵙게 된 것 같습니다. 지금은 하여튼 뭐 애간장이 다 탑니다만은 여러분은 더 하시겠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경제인데 저희들이 가서 어 지금 시장님이 여러 말씀을 주시는데 당에 가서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건성을 기원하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